핫! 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오늘도 한번 뉴스를 볼게요. 자, DSR 규제로 가계부채를 안정화하겠다. 금산분리 완화를 검토한다고 합니다. 상환유예가 구월 종료, 예외가 반복이 어, 바람직하지 않다. 그리고 테라 어, 루나 사태에 가상자산 업계 자율 대응을 촉구하겠다. 책임있는 행동을 보여야 한다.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김주현 신임 금융위원장 후보자는 천구백조에 달하는 가계부채 관리를 위해서 DSR 관리 규제를 어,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기자간담회에서 시장이 불안한 상황에서 부채가 늘어나는 것은 당연히 좋은 현상은 아니다. 상황을 보면서 미세 조정하겠지만 디에스알을 기본으로 하는 가계부채 안정화 정책을 어, 유지해 나갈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차주별 DSR 규제에 대해서 갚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빌리라는 것인 만큼 상식적이다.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기본 취지를 유지하면서 관리를 해나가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차주별 DSR 규제는 갚을 수 있는 능력만큼 빌리라는 취지의 대출 규제다. 차주별 디에스알이란 차주의 연간 원리금 상환액을 연소득으로 나눈 비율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저희가 이제 많이 봤지만 디에스알은 내 연봉, 내 소득분의, 소득분의 빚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십 퍼센트가 안 되게 일 금융권에서는 사십 퍼센트까지다, 이 금융권은 뭐 오십 퍼센트까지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올해부터 일월 일일부터 시행된 이 단계 규제에 따라 총대출이 이억 원이 넘는 대출자는 연소득의 사십 퍼센트 넘으면 은행에서 추가로 대출을 받을 수가 없죠. 그리고 칠월부터는 아시다시피 총대출액이 일억 원 이상으로 넘어가는 사람들은 다 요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 대신에 연봉이 높은 분들은 어, 걱정 없어 하시는 분들은, 어, 대출을 많이 나오시는 거고, 연봉이 적으신 분들, 소득이 적으신 분들은 그만큼 대출이 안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김 후보자는 오는 구월까지 연장된 이 코로나십구 관련 중소기업 소상공인 금융권, 어, 대출 만기 연장, 그리고 원리금 상환 유예 조치 재연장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뜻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금융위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올해 일월까지 만기 연장 그리고 상환 유예 지원을 받은 대출 원리금은 한 이백구십일조 원이며 일월 기준 만기 연장 상환 유예 조치를 받고 있는 대출 잔액은 약 백삼십삼조 사천억 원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꾸 예외가 반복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이라면서 그간 예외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었고, 자, 구월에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도록 미리 대처하자는 게 기본적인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새 정부가 추진하는 취약계층 채무조정, 고금리 대출 대환 등을 언급하면서 이런 조치들이 오는 구월에 연착륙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금융규제 쇄신을 강조하면서 이 금산분리, 금융자본과 산업자본의 결합 제한 완화도 시사했다고 합니다. 타당한 이유 없는 규제는 풀겠다면서 금산분리, 전업주의 등 기본적인 원칙들도 필요하다면 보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까지 건드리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금산분리는 굉장히 민감한 문제이지만 지금 산업구조 기술 변화를 고려하면 과거에 해왔던 금산분리를 그대로 적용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개선 필요성은 없는지 검토할 시점이 됐다는 생각이라고도 부연했습니다.
이어 금산분리가 공정경쟁을 해치는 측면도 있고 경제력이 집중되면서 거기에 따른 피해도 발생할 수 있다면서 금산분리 완화를 논의하는 과정에서 그런 부분도 논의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시장 금리가 오르면서 대출금리가 뛰는 것과 관련해서는 가격 결정에 개입하지 말라는 이야기도 있고 금리가 너무 높다는 이야기도 있다면서 어느 수준의 금리가 적정한지는 정답이 없고 금융기관들이 경제적 필요와 사회 환경 변화 등을 적절히 감안해 금리를 조정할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가상자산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질문에는 블록체인 기술이 금융뿐 아니라 우리 경제 전반에 응용돼 발전될 수 있는 여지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이 불꽃을 꺼뜨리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한다면서도 책임 있는 개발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테라 그리고 루나 사태와 관련해서 가상자산 업계의 자율적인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가상자산 업계에서 사회적 이슈가 커진 것에 대해 자율적으로 책임 있는 행동을 보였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엄청난 규제를 가할 것 같진 않네요. 또 이런, 이런, 또한 이런 가상자산 관련 법 제도 마련에 대해서 입법을 가능한 빨리 추진해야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거래되는 탓에 국제적 공조가 없이 제도를 만들면 겉돌 수 있다면서 최종 입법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가상자산을 완전히 뭐 때려잡아가지고 부셔버리겠다 뭐 이런 규제는 안 하는 것 같고 자율적인 거에 맡기되 어, 전 세계적으로 조금 이 돌아가는 것을 상황까지 보면서 어, 최종 입법까지는 조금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고 얘기를 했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